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유 드라이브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공유 드라이브는 우리 학교에서 사용하던 공유 폴더와 같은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유 드라이브는 여러 선생님들과 문서나 파일을 공유하며 작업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폴더를 생성하시고요. 함께 작업할 선생님들을 초대하면 됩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을 초대할 때 함께 작업할 내용에 따라서 뷰어, 댓글 작성, 참여자, 콘텐츠 관리자, 관리자와 같은 공유 권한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초대해야 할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다면 선생님들을 일일이 초대하는 것도 큰일이죠. 이럴 때는 이 선생님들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고 그룹 이메일을 부여해서 이 대표격인 그룹 이메일을 초대함으로써 모든 선생님들을 한 번에 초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글 드라이브에서 왼쪽에 내 드라이브 밑에 이 공유 드라이브를 클릭해 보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폴더는 테스트용으로 생성해 놓은 폴더고요. 아마 선생님들의 화면에는 폴더나 파일이 전혀 들어있지 않겠죠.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빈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보면 새 공유 드라이브라는 메뉴가 나오게 되고요. 이 새 공유 드라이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새 공유 드라이브의 이름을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유 드라이브라는 건 하나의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테스트 폴더라고 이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폴더를 생성하면 생성과 동시에 폴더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안내문에 나와 있듯이 여기에 파일을 드랍하거나 새로 생성하면 됩니다. 파일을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파일이 업로드 되었습니다. 이 과정은 내 드라이브에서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식과 동일한 방식인데요. 이번에는 화면 우측 상단에 멤버 관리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화면은 이 폴더를 함께 공유할 사람을 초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함께 공유할 사용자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추가할 때는 다른 선생님의 이름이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든 선생님의 이메일 주소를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이름을 통해서 초대할 수 있습니다. 이름을 입력하면 바로 초대할 상대방이 나타나게 되고요. 선택하고 나면 오른쪽에 내가 초대한 이 선생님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를 설정하는 내용입니다. 저는 여기서 콘텐츠 관리자로 설정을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선생님에게 이메일로 알림을 보낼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오른쪽 아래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면 공유 설정이 완료되는 것입니다. 설정을 마치고 왼쪽 위에 테스트 폴더 이 부분을 보시면 폴더 이름 밑에 2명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폴더를 만든 본인과 공유 권한을 부여하며 초대한 선생님, 이렇게 지금 2명이기 때문에 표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시 공유 드라이브 폴더를 클릭하면 폴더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 권한은 폴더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멤버 관리라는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 이 멤버 관리 메뉴를 클릭하면 마찬가지로 아까와 동일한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강가진 선생님에게 가서 공유 드라이브의 폴더 내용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강가진 선생님의 구글 드라이브인데요. 이 선생님의 드라이브에는 폴더와 파일이 하나도 존재하지 않네요. 이번엔 공유 드라이브에 가보겠습니다. 공유 드라이브에 가보면 제가 테스트 폴더에 공유 권한을 부여했기 때문에 이 선생님에게도 테스트 폴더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이 선생님에게 부여했던 공유 권한을 제거하게 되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파일이나 폴더를 공유 중인 사람을 삭제하고자 할 때는 지금처럼 공유 권한이 부여된 부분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삭제 버튼이 있습니다. 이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공유 권한이 삭제되기 때문에 해당 사용자는 더 이상 이 파일이나 폴더에 접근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 강가진 선생님에게 부여되었던 권한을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강가진 선생님의 공유 드라이브에 가보면 공유 드라이브 폴더에 아무런 파일이나 폴더가 존재하지 않죠. 이렇게 공유 권한이 부여된 사람에게만 파일과 폴더가 보이게 되기 때문에 자료를 공유하고 함께 업무를 진행할 때 매우 유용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사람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 한 번에 초대해보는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그룹에는 조금 전 실습에서 살펴보았던 강가진 선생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폴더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멤버 관리, 이곳에서 제가 그룹 이름으로 지정해 놓은 테스트 교사라는 이름을 입력해도 되고요. mt@한성.in을 입력해도 됩니다. 선택한 후에 권한을 설정하고 공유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하나의 그룹이 공유 권한을 부여받았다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공유 권한이 제거되었던 강가진 선생님이 이 그룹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강가진 선생님도 자연히 공유 권한이 부여되었습니다. 강가진 선생님의 공유 드라이브에 가서 어떤 정보가 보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거되었던 권한이 다시 부여되었기 때문에 폴더가 정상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공유 드라이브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은 파일의 용량이 너무 커서 쿨 메신저로 전송할 수 없고 매번 USB를 이용해서 이 선생님 저 선생님을 찾아가며 저장하고 복사하던 그런 일은 더 이상 필요 없게 되는 것이죠. 여러 자료를 수합할 때도 폴더나 파일에 공유 권한을 부여함으로써 해당되는 선생님 또는 해당되는 부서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학년 업무도 공유할 수 있겠고요. 같은 부서의 선생님들이 함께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같은 행사를 진행하는 선생님들끼리 작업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공유 드라이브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학교 업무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